여러분 안녕하세요. 깜짝 놀라셨죠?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 어제 그 소식 들으셨어요? 그 거대한 쓰레기 더미 운석이 지구랑 충돌한다고 진짜 티비에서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제가 어제 그것 때문에 너무 놀라가지고 진짜 밤에 잠도 한숨도 못 자고. 여러분 혹시 지금 이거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거짓말 맞고요. 사실 여러분 그게 아니라 요즘 환경 문제 심각한 거 아시죠? 그래서 기업들이 ESG 광고들을 많이 제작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케아 광고를 또 제가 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케아 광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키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라 진짜 집중해서 보셔야 되세요. 단 한 번뿐인 기회입니다. 저 바로 지금 당장 간단 명료하게 짧게 설명할 테니까 잘 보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쓰레기 더미 유성이 금방이라도 지구랑 충돌할 것처럼 날아오면서 광고가 시작됩니다. 이어서 볼게요.
Some climate experts say time is running out to prevent disaster unless we seriously change our habits.
자, 여기 심각한 상황을 보도하는 뉴스랑은 다르게 평화롭게 일상을 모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환경을 위해서 그만큼 일상 속 실천이 중요하다는 점을 전달하기 위해서 집이라는 곳을 장소로 선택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아기가 카세트 재생 버튼을 딱 누르는데 노래가 바뀌면서 영상의 분위기도 바뀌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상 속 작은 실천 중 그 첫 번째는 유리통에 피클을 담는 장면인데요. 플라스틱 보관 용기 대신에 유리통을 사용하니까 쓰레기 더미 속 플라스틱 통이 사라지고 유성의 크기는 전보다 더 작아진 거죠. 와, 진짜 대박. 자, 여기서는 짧지만 두 가지 환경보호가 실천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눈치채셨나요? 눈치채셨나요? <laughs> 모르시겠다고요? 자, 여기 보시면 토마토 씻은 물을 버리지 않고 식물에게 주면서 물 절약을 실천을 했고요. 그리고 토-, 마트에서 토마토를 비닐봉투가 아닌 바구니에 담아왔는데 쓰레기 유성 중 비닐봉투가 사라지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너지 절약을 할 수 있는 전구로 교체를 하고, 건조기 대신에 자연 건조를 하고, 텀블러에 음료를 담아서 마시는 모습. 환경보호 실천을 잘해서 유성은 아주 작아졌고 플라스틱 페트병 하나만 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건조기 사용이 왜 환경보호를 실천하는 건지 알고 계시나요? 또 모르신다고요? 건조기 사용이 공기 중 미세섬유나 미세 플라스틱을 배출하는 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놀랍죠?
Fortune favors the frugal. IKEA, the wonderful everyday.
자, 여러분. 지구를 향해서 날라오던 페트병 하나는 집 앞마당에 떨어지는데 이것마저도 아기가 들고 가서 분리수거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환경을 위한다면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든 힘을 쓸 수 있다는 점을 나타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하, 진짜 재밌었죠. 이처럼 쓰레기를 지구의 재앙으로 표현한 이케아의 이런 독특한 발상은 소비자들의 흥미를 유발하기에 아주 적합했고, 지속적인 ESG 경영을 주장하는 이케아의 브랜드 이미지를 제고시키는 광고가 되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아, 저만 말하니까 입이 너무 아파요, 진짜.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어떤지 같이 저희 라이브 방송 하면서 얘기를 좀 해봐요. 네? 여러분, 지금 당장 들어오세요. 당장, 당장. 당장 들어오세요. 아, 오, 진짜. 여러분, 들어오시는 거죠? 전 준비를 좀 할게요. 어. 어, 화면이 꽉 차네, 그냥 진짜.
헐, 초대됐다.
안녕하세요.
다들 들어왔죠? 제 설명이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 안 되는 사람 손 들어.
저는 이해했어요.
완전 신선했어요.
너무 재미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이에스지가 뭔지 아세요?
저 대충 알아요. 기업이 환경보호에 앞장서고 사회공헌 활동하면서 사회적 책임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소비자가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들이 많았다고 들었어요.
어, 잘 안 해요. 이케아는 지속 가능한 제품들을 내세우면서 ESG 캠페인 광고들을 꾸준히 제작해왔어요. 아까 보신 것도 마찬가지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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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러면 광고 어땠어요?
쓰레기 더미 운석이 날라온 걸 통해서 환경 문제에 대한 급박한 상황을 연출한 아이디어가 굉장히 신선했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케아의 제품을 사용할 때마다 쓰레기 운석이 점점 작아지잖아요. 이 부분에서 재활용이 가능한 제품을 사용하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았어요.
급박한 상황이지만 대수롭지 않게 플라스틱 사용을 줄여서 위기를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와, 오, 다들 지니어스 진짜. 여러분들, 다짐한 것도 한 명씩 말해봅시다.
저는 이케아 갈 때 장바구니 사용할 거예요.
저는 분리수거를 더 정확하게 하려고요.
저는 배달시킬 때 일회용품 안 받을 거예요.
저는 페트병에 붙은 라벨 꼭 떼려고요.
저는 카페 갈 때 텀블러 사용할 거예요.
와, 역시 여러분 앞으로의 모습이 진짜 기대가 됩니다. 진짜로. 하, 여러분 이처럼 일상 속에서 환경보호를 충분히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럼 여러분 라이브 방송 자, 종료할게요. 안녕.